오늘 말씀은 마가복음 16장 1절부터 13절까지입니다. 안식일이 지나매 막달라 마리아와 야고보의 어머니 마리아와 또 살로메가 가서 예수께 바르기 위하여 향품을 사다 두었다가 안식 후 첫날 매우 일찍이 해 돋을 때 그 무덤으로 가며 서로 말하되 누가 우리를 위하여 무덤 문에서 돌을 굴려주리요 하더니 눈을 들어본즉 벌써 돌이 굴려져 있는데 그 돌이 심히 크더라. 무덤에 들어가서 흰 옷을 입은 한 청년이 우편에 앉은 것을 보고 놀라매 청년이 이르되 놀라지 말라. 너희가 십자가에 못 박히신 나사렛 예수를 찾는구나. 그가 살아나셨고 여기 계시지 아니하니라. 보라, 그를 두었던 곳이니라. 가서 그의 제자들과 베드로에게 이르기를 예수께서 너희보다 먼저 갈릴리로 가시나니 전에 너희에게 말씀하신 대로 너희가 가서 배우리라 하라 하느니라. 여자들이 몹시 놀라 떨며 나와 무덤에서 도망하고 무서워하여 아무에게 아무 말도 하지 못하더라. 예수께서 안식 후 첫날 이른 아침에 살아나신 후에 일곱 귀신을 쫓아내어 주신 막달라 마리아에게 먼저 보이시니 마리아가 가서 예수와 함께하던 사람들이 슬퍼하며 울고 있는 중에 이 일을 알리매 그들은 예수께서 살아나셨다는 것과 마리아에게 보이셨다는 것을 듣고도 믿지 아니하니라. 그 후에 그들 중 두 사람이 걸어서 시골로 갈 때 예수께서 다른 모양으로 그들에게 나타나시나니 두 사람이 가서 남은 제자들에게 알렸으되 역시 믿지 아니하니라. 네. 예수님이 십자가에 돌아가시고 나서 여자들이 안식일 다음날 새벽, 그러니까 지금으로 하면 주일날 새벽이 되겠습니다. 새벽에 예수님의 시체에 향품을 바르려고 무덤을 찾아갔는데 무덤은 열려있고 예수님의 시체가 보이지 않는데 젊은 청년의 모습을 한 천사가 여자들에게 말합니다. 예수님이 살아나셨다. 그리고 예수님이 갈릴리에 먼저 가셔서 제자들을 만날 것이다. 이렇게 말합니다. 예수님이 살아나셨어도 막달라 마리아에게 직접 만나시고 보이셨어요. 제자들에게 막달라 마리아가 가서 예수님을 만나고 예수님과 대화까지 했다는 것을 얘기를 합니다. 그런데 막달라 마리아의 말을 들은 제자들의 반응이 어떤가 볼까요? 11절에 보니까 그들은 예수께서 살아나셨다는 것과 마리아에게 보이셨다는 것을 듣고도 믿지 아니하라.
믿지 않았어요. 누가복음에서는 이 제자들의 반응을 어떻게 기록하냐 하면, 사도들은 그들의 말이 허탄한 듯이 들려 믿지 않았다고 해요. 허탄하다는 말은 어처구니 없다, 헛소리다, 무슨 말도 안 되는 얘기를 하냐 이래가지고 믿지 않았던 거예요. 부활하신 예수님의 그 두 제자에게도 예수님이 나타나셨는데 12절 13절에 보니까 그 후에 그들 중 두 사람이 걸어서 시골로 갈 때에 예수께서 다른 모양으로 그들에게 나타나시니 두 사람이 가서 남은 제자들에게 알렸으되 역시 믿지 아니하더라. 엠마오로 가던 두 제자를 말하는 것입니다. 한 사람은 글로바지요. 그런데 엠마오까지는 예루살렘에서 거리가 한 10km가 조금 넘어요. 그럼 예수님과 가면서 쭉 얘기를 했으면 최소한 한 2시간 정도는 얘기를 나눴을 것 같아요. 그렇게 얘기를 나누고 제자들, 남아있는 다른 제자들에게 예수님 만나서 이렇게 얘기를 했다 하는데도 제자들이 믿질 않아요. 그러니까 제자들은 예수님이 부활하셨다는 사실은 여자들이 얘기해도 안 믿고 자기 동료 제자들이 말을 해도 믿지 않는 거예요. 요한복음에서 이 제자들의 모습을 아주 자세히 묘사를 하고 있습니다. 요한복음 20장에 보면 바로 이날 저녁에 제자들이 모두 모였는데 문을 꽁꽁 갈아 잠갔다 그래요. 두려워서 그런 것이죠. 혹시라도 예수님을 십자가에 매달았던 그 사람들이 찾아와서 자기들도 붙잡아갈까 봐 두려워서 이렇게 모여 있는데 문을 꽁꽁 잠가놨어요. 이럴 때 예수님께서 그 문을 뚫고 들어오셔서 제자들에게 샬롬 이렇게 인사하십니다. 평안하냐. 제자들은 예수님이 부활하신 것을 믿기 전에는 너무 두려웠어요. 그러나 예수님께서 샬롬을 선물로 주시고 그 평안함을 가지고 이 사람들은 살아간 사람들이에요. 복음서에 보는 베드로와 사도행전에 보는 베드로는 전혀 다른 사람인 것처럼 굉장히 다릅니다. 사도행전에 본 베드로는 부활을 겪었던, 부활을 믿는 그런 베드로입니다. 베드로가 담대하게 말씀을 전할 때 종교 권력자들이 그냥 두지 않겠다 이렇게 뚫어지고 보고 있는데도 베드로는 까딱지 하지 않습니다. 전혀 두려워하지 않고 말씀을 담대하게 전하는데 그때 3,000명이 회개했다고 나옵니다. 부활신앙을 가진 사람들이 이렇게 담대한 모습으로 나타나게 됩니다. 사람들이 부활을 받아들이지 않은 이유는 무엇이죠?
죽은 사람이 살아난다는 것은 자기 상식과 경험에 맞지 않아요. 우리는 자신의 경험과 상식에 맞지 않으면 받아들이질 않죠. 예수님이 부활하셨다는 것을 사람들이 듣고 안 믿는 정도가 아니고 그 말을 전하는 사람을 죽이려고 했죠. 사도 바울이 바로 그런 사람이었어요. 예수님이 부활하셨다. 이게 사도 바울의 복음의 핵심입니다. 그런데 사람들이 안 믿어요. 죽이려고까지 해요. 오죽하면 사도 바울이 고린도전서 15장에 보면 예수님의 부활한 장면을 본 사람이 이렇게 많다 하고 소개를 합니다. 고린도전서 15장 5절부터 보면 게바는 베드로죠. 게바에게 보이시고 후에 12 제자에게와 그 후에 500여 형제에게 일시에 보이셨나니 그 중에 지금까지 대다수는 살아있고, 바울이 지금 고린도전서를 쓰고 있는 이때까지도 살아있는 사람들이 있고 어떤 사람은 잠들었으며 어떤 사람은 죽었으며 그 후에 야고보, 동생 야고보입니다. 예수님의 동생 야고보에게 보이셨으며 그 후에 모든 사도에게와 맨 나중에 만삭되지 못하는 난 자 같은 나 사도 바울에게도 보이셨다. 이렇게 부활을 목격한 사람이 이렇게 많다고 전합니다. 예수님께서 의심 많던 도마에게 내가 직접 예수님의 상처에 손을 찔러보지 않고는 못 믿겠다 하고는 도마에게 너는 본고로 믿느냐, 보지 않고 믿는 사람은 정말 복되도다, 이렇게 말씀을 하셨어요. 제자들은 직접 본 사람들이 얘기를 해도 이렇게 안 믿었는데 우리는 지금 예수님의 부활을 믿지요. 우리는 직접 본 사람이 아닌데 성경 말씀만 읽으면서도 부활을 믿는 우리는 대단한 믿음인 거예요. 그리고 굉장히 복된 믿음을 가지고 있는 거예요. 우리 믿음은 십자가와 부활이라는 그 두 기둥 위에 세워지는 것입니다. 많은 교회가 예배 드릴 때 사도신경으로 우리 신앙 고백을 하죠. 이렇게 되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다. 이렇게 우리가 신앙 고백을 하는데 이 신앙 고백이 바로 십자가와 부활 두 기둥 위에 우리 믿음이 세워졌다는 것을 고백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고린도전서 15장 17절에 보면 그리스도께서 다시 살아나신 일이 없으면 너희 믿음도 헛되고 너희가 여전히 죄 가운데 있을 것이다, 이렇게 말합니다. 믿음은 예수님의 십자가, 그 십자가를 넘어선 부활, 이 부활을 믿는 것이에요. 만약에 부활을 믿지 않는다면 우리 믿음은 헛된 것이다.
예수님이 부활이 없으면 믿음이 헛된 것이고 나의 부활도 없다. 이 말씀을 하는 것이에요. 만약에 오늘 이 믿지 못했던 제자들이 여전히 예수님의 부활을 믿지 않았다면 결과가 어떻게 될까요? 아마 제자들은 평생 두려움 속에 살았을 겁니다. 그러면 성경에 사도행전은 없어요. 신약 성경 전체가 없어질 겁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은 부활하지 않으셨다면 실패한 메시아입니다. 제자들은 실패한 메시아를 따라다녔던 실패한 제자들입니다. 이렇게 실패한 사람들이 어떻게 순교를 각오하고 목숨을 걸면서 복음을 전할 수 있겠어요? 십자가를 넘어 부활을 신앙을 가진 사람들이야말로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승리하시고 부활로 승리하신 것처럼 그런 승리하는 믿음을 가질 수 있어요. 예수님이 최후의 만찬을 하시면서 마지막으로 하신 말씀이 있어요. 그 말씀이 바로 우리에게 승리를 주시는 말씀인데 요한복음 16장 33절에 보면 이것을 너희에게 이르는 것은 너희로 내 안에서 평안을 누리게 하려 함이라. 세상에선 너희가 환난을 당하나 담대하라. 내가 세상을 이겼노라. 예수님도 부활해서 죽음을 이기시고 세상을 이기신 것처럼 제자들에게도 너희들도 환난을 당하더라도 너희들은 담대하게 세상을 이길 것이다. 이 승리를 선물로 주신 것이에요. 그래서 베드로가 설교할 때 보면 설교의 가장 핵심이 부활입니다. 사도 바울이 설교할 때도 설교의 핵심은 예수 부활하셨다. 그러면 예수님이 이렇게 부활을 하셨는데 이 예수님의 부활이 우리와는 무슨 상관이 있는 건가요? 예수님이 부활하신 것처럼 우리도 부활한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부활할 때 우리가 지금 이렇게 육체로 부활하는데 우리가 늙었잖아요. 병도 들었잖아요. 장애도 가지고 있어요. 어떤 분은 병실에 누워 있어요. 이런 몸으로 어떻게 부활합니까? 이게 무슨 기쁨이 있겠습니까? 그런 몸으로 부활하지 않아요. 우리 부활은 부활체로 부활합니다. 가장 아름다운 모습으로, 완전한 모습으로, 예수님께서 부활하신 것 같이 똑같은 모습으로 우리는 부활을 합니다. 우리가 죽으면 영은 분리돼서 천국으로 하지만 육체는 이중에 썩잖아요. 그런 모습이 아니라는 거예요. 예수님이 부활하실 때 우리도 부활체를 입어서 부활하는 영광을 누리게 되는 것이에요.
그러면 우리는 죽은 다음에 부활을 하니까 이 땅에 살 때는 우리는 아무런 관계가 없나요? 부활은 죽은 다음에 일어나는 일이라 이 땅에 살 때는 전혀 관계가 없나요? 그렇지 않아요. 요한복음 11장 25절 26절에 보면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죽은 다음에 부활을 해요. 무릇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라. 이것을 내가 믿느냐? 이 땅에 살아있는 동안 우리는 영생을 누린다는 거예요. 영생이라는 것이 무엇입니까? 길게 끝도 없이 긴 시간 동안 사는 게 영생이 아니에요. 영생은 예수님과 함께 이 땅에서 천국을 누리는 것이 바로 영생이에요. 우리가 부활을 믿으면 이 땅에 살아있는 동안에도 우리는 예수 생명을 가지고 내 안에 들어있는 생명을 누리면서 살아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땅에 살면서 우리는 천국을 누리는 거예요. 비록 이 땅에서의 삶이 힘들 수가 있죠. 사업에 실패하기도 하고 병에 걸리기도 하고 시험에 떨어지기도 하고 이런 어려움이 있더라도 이렇게 부활을 가지고 있는 사람은 거기서 끝나는 것이 아니에요. 이 땅에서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땅에 어려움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천국을 누릴 수 있는 대단한 기쁨을 누리면서 사는 것이에요. 우리 한국 교회 교인들이 가장 좋아하는 성경 구절이 갈라디아서 2장 20절입니다. 이 말씀이 쉬운 말씀이 아니에요. 예수 믿는 그 믿음에 나의 목숨을 바치겠다는 각오를 하는 그런 구절이에요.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내가 못 박혀버려요. 내가 죽는 거예요. 예수님과 함께 내게 죽는 거예요. 그런데 만약에 내가 십자가에 못 박힌 것으로 끝나버리면 우리 믿음은 열매가 없는 것이에요. 이렇게 되면 우리 믿음은 패배한 믿음이에요. 그래서 그 다음에 이어지는 말이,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이라, 이렇게 선언합니다. 살아계신, 지금도 살아계신 주님께서 나와 함께 사시기 때문에 나는 이 땅에 살아있으면서 예수 생명이 내 안에 들어와서 그리스도로 사는 것이다. 이제 나의 옛사람은 죽었다. 옛사람은 죽었지만 예수께서 내 안에 들어오셔서 이제는 내가 아니라 그리스도로 사는 것이다. 예수 닮은 사람으로, 그리스도의 형상이 내 안에 이루어지는 그런 사람으로 이 세상을 살아간다. 이 선언을 한 것입니다. 우리가 침례를 받잖아요.
침례를 받으면 물에 빠졌다가 다시 건져내잖아요. 우리가 물에 빠져서 죽는 거예요. 나의 옛사람은 죽어버려요. 그러나 옛사람은 죽은 그 자리에 나는 새로운 사람으로 다시 태어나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는 옛날의 나의 모습, 나의 성격, 나의 생각, 내가 가졌던 경험과 상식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능력을 덧입은 자로서, 예수님의 성품을 받은 자로서 그리스도의 향기로 이 세상을 살아간다. 이게 바로 침례가 가지는 의미입니다. 부활신앙을 가지면 세상을 살아가는 관점과 가치관이 달라져요. 이 땅에서는 우리가 기껏 길게 살아봤자 100년 이 정도 이상을 못 살잖아요. 이것이 전부라고 생각하는 사람하고 그것이 끝이 아니고 영생을 가지는 삶을 산다고 생각하는 사람은 전혀 다른 삶을 살게 됩니다. 영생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 이 땅의 짧은 100년, 우리가 보통 돌아가실 때 많은 사람들한테 듣는 얘기는 이렇게 짧을 줄 몰랐다 그래요. 그때야 깨달아요. 우리가 70년, 80년, 100년 긴 것 같아도요, 영생에 비춰보면 너무 짧은 시간이에요. 그런 영생을 가진 사람들은 아웅다웅 하면서 살지 않아요. 이 세상에서 제일 무서운 게 뭔가요? 돈이 무섭죠. 돈의 힘은 대단합니다. 권력이 무섭잖아요. 그러니까 권력을 차지하려고 서로 얼마나 많이 다툽니까? 질병이 무섭잖아요. 질병 때문에 고통당하잖아요. 그런데 이거보다 훨씬 센 것이 있죠. 바로 죽음입니다. 죽음에는 장사가 없다고 합니다. 천하의 알렉산더 대왕이 죽으면서 자기 관에다가 구멍을 두 개를 뚫어서 두 손을 내놓게 해달라. 나도 빈손으로 간다. 천하의 알렉산더도 빈손으로 가는 것을 보면 세상 사람들은 누구나 빈손으로 간다는 것을 보여주어라. 나는 모든 것을 가졌고 모든 것을 누렸지만 죽음 앞에서는 빈손이더라. 이것을 보여주는 거예요. 우리 부활신앙을 가진 사람은 거기에서 더 나아갑니다. 죽음마저도 두렵지 않은 삶을 사는 사람들이 바로 우리 부활신앙을 가진 사람들이에요. 그래서 우리 믿음의 선배들은 순교를 기쁘게 했던 것이에요. 빌립보서 4장 13절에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다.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모든 일을 할 수 있다는 것은 내가 원하는 대로 부도 갖고 권력도 다 간다 이런 뜻이 아니에요. 정반대예요.
내가 이 땅에 살아가면서 부도 없고 권력도 없고, 물론 때로는 부가 있어요. 때로는 권력이 있어요. 그러나 내가 부하건 가난하건 이런 것은 나에게 아무런 관계가 없다. 그런 것이 나에게 전혀 영향을 주지 못한다. 그것만이 아니라 죽음까지도 나에게 영향을 미치지 못한다. 이것이 바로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모든 것을 할 수 있는 능력을 소유하는 사람입니다. 하나님께서 주시는 능력입니다. 이 정도의 능력을 가진 사람은 자유로운 사람입니다. 무엇이 그것을 묶을 수 있겠어요? 이 세상이 무엇이 그 사람을 감히 어렵게 할 수 있겠어요? 어려움이 없는 사람이, 기쁨 가운데 사는 사람이에요. 부활신앙을 가진 사람은 환난을 이깁니다. 로마서 5장 3절에 환난은 인내를, 인내는 연단을, 연단은 소망을 이룬다고 했어요. 그래서 환난 중에 즐거워한다고 그랬어요. 세상에 환난을 겪지 않는 사람은 한 명도 없잖아요. 누구나 환난을 당해요. 그러나 어떤 사람은 환난을 당했을 때 그 태도가 다릅니다. 환난을 당했을 때 우리 부활신앙을 가진 사람과 그렇지 않은 사람은 너무나 다릅니다. 부활신앙이 없는 사람은 환난 앞에서 견디지 못해요. 내 힘으로 환난을 이기려고 하니까 어떻게 합니까? 마약, 알코올, 게임, 도박 이런 거에 자기를 몰두해서 잊으려고 합니다. 그러나 그것은 잠깐이잖아요. 그것이 지나고 나면 더 큰 어려움을 당하게 해요. 그러나 부활을 믿는 사람에게는 그 환난이, 문제가 커다랗게 보이던 것이 아주 작아집니다. 그것이 별것이 아닌 것이 돼버려요. 금가락지를 예쁘게 아주 좋은 최고의 재료로 만들어서 다윗 왕이 아들 솔로몬에게, 지혜가 많은 솔로몬에게 여기다 무슨 글귀를 써놓으면 좋겠냐 했더니 솔로몬이 다 지나가리라, 이 또한 다 지나가리라, 이렇게 글귀를 써놓았다고 합니다. 우리가 환난도 지나갑니다. 잠깐이면 지나가는 것이에요. 이것이 예수 믿지 않고 부활을 믿지 않는 사람은 너무 커 보이기 때문에 견디질 못하는 것이지만, 우리 부활신앙을 가진 사람은 아주 영원한 영생 속에서 한 점과 같은 그 환난을 이길 수 있는 힘이 생기는 것입니다. 마치 독수리가 하늘 위에 올라가면 넓게 보이잖아요. 동서남북 다 보이기 때문에 독수리는 높은 곳에서 세상을 보니까 장애물이 잘로 보이지 않아요. 우리 부활신앙 가진 사람은 독수리가 세상을 보는 그런 시야를 가지고 세상을 갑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항상 함께 해주시는 그 힘을 가지고 살아갑니다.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이렇게 예수님 말씀하셨잖아요. 우리 눈에는 겉에 것만 보입니다. 그러나 부활신앙을 가진 사람은 그 겉에 껍질 안에 들어있는 생명이 보입니다. 여러분 혹시 사람을 숫자로만 세어보신 적이 있으세요? 예를 들면 사장이 100명을 지금 직원을 데리고 있는데 숫자로만 보이는 사람은 장사가 조금만 안 되면 아, 100명 중에 10명은 잘라야 되겠다. 90명 가지고 장사를 해도 90%가 남으니까 10명 잘라내는 것, 이게 효율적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죠. 그러나 그 10명을 생명으로 보는 사람은 그 10명 속에 들어있는 생명이 눈에 어른거려서 그렇게 쉽게 그런 결정을 하지 못합니다. 그 10명이 딸린 가족들이 보입니다. 그 가족들이 눈물이 보이고 아이들의 웃음소리가 들립니다. 그리고 그 아이들의 미래도 보입니다. 그래서 지금 회사가 어렵지만 어떻게 하면 함께 나눌 수 있을까? 어떻게 하면 생명을 나눌 수 있을까? 이런 고민을 하게 됩니다. 이런 고민을 하면 반드시 하나님이 도와주십니다. 하나님이 도와주시면은 내가 생각지도 않았던 방법, 나의 상식과 경험을 뛰어넘는 방법이 나타나고 그걸로 인해서 하나님께서는 더 큰 복을 주시게 됩니다. 우리 교회 다닌 지 얼마 안 된 성도님의 경험입니다. 서울로 가기 위해서 차를 몰고 가는데 집에 두고 온 물건이 생각이 납니다. 그걸 반드시 가져가야 된다. 이 생각이 들어서 집으로 다시 오는데 옛날 같으면은 내 인생은 왜 이렇게 매번 꼬일까? 이번에 또 꼬이네. 이렇게 생각을 했을 거라는 것이에요. 그러나 이제 달라졌다는 거예요. 아, 하나님께서 오늘이 수요일인데 수요 예배 드리라고 지금 집으로 가게 하는구나. 집에 들렸다가 수요 예배를 가야 되겠다. 이 생각이 들더라는 것입니다. 예수 생명이 들어가면 이렇게 생각이 바뀝니다. 인생이 꼬였다고 생각하는 사람하고 어떤 장애물이 있을 때 아, 이거 하나님이 인도하시는가 보다 생각하는 사람은 전혀 다른 인생을 살게 됩니다. 인생은 하나님이 인도하신다고 생각하는 사람은 어떤 일이 일어나도 감사가 있습니다. 어떤 일이 일어나도 기대와 소망을 가지게 됩니다. 범사에 감사드리는 삶, 하나님이 인도하신다는 인생을 사는 사람은 그런 인생을 살게 됩니다. 멋지지 않습니까? 이제는 꼬인 인생이 아니라 하나님이 인도하시고 복 주려고 하시는 인생을 살아가시기 바랍니다. 이러면 죽음이 생명으로 바뀝니다. 좌절이 실망이 새로운 소망으로 바뀝니다. 그런 인생을 살아가길 원합니다. 가나안을 정탐했던 사람들이 12명이었잖아요. 그 중에 10명은 가나안에 있는 거인족을 보고 자기 스스로 우리는 메뚜기 같네 이랬어요. 메뚜기 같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어떻게 전쟁에 이기겠습니까? 결국 가나안에 못 들어갔어요. 출애굽했던 백성들이 어려움에 처할 때마다 원망했던 거나 똑같은 모습이에요. 그러나 나머지 두 사람, 여호수아와 갈렙은 부활신앙을 갖고 믿음이 컸던 사람이에요. 민수기 14장 9절에 보니까 이들이 얘기합니다. 다만 여호와를 거역하지 말라. 또 그 땅 백성을 두려워하지 말라. 그들은 우리의 먹이라. 그들의 보호자는 그들에게서 떠났고 여호와는 우리와 함께 하시느니라. 그들을 두려워하지 말라. 그 가나안에는 거인족이 살지만 여호수아와 갈렙은 그 큰 키에 주눅이 들지 않았어요. 우리 먹이다 그 사람들은. 그래서 소망 가운데 가나안까지 들어갔던 사람들이에요. 나는 할 수 없어요. 내 혼자 있으면 큰 키에 주눅이 드러나요. 그러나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면 큰 키에 주눅이 들지 않고 어떤 일에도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그 능력을 가지고 살아가는 거예요. 그래서 가나안에 능히 들어갈 수 있었던 거예요. 에스겔 37장에 보면 마른 뼈들이 살아납니다. 생명이 다시 들어갑니다. 어떻게 해서 그런 일이 일어나죠? 하나님의 생기가 들어갔기 때문에. 생기는 하나님의 호흡, 하나님의 생명, 그것이 들어가니까 살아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이렇게 하십니다. 생기야, 사방으로부터 와서 죽음을 당한 자에게 불어서 살아나게 하라. 하나님이 살아나게 하시면 살아나는 것입니다. 혹시 지금 마른 뼈 같은 인생을 산다고 생각하는 분이 있으세요? 하나님께 기도하세요. 하나님, 저에게도 생기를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는 생기야 들어가라, 그리고 살아나게 하라, 이렇게 하시는 분입니다. 우리는 매일 부활합니다. 우리는 매일 새로운 삶을 삽니다. 이사야서 43장 19절에 보면 보라, 내가 새 일을 행하리니 이제 나타낼 것이라. 너희가 그것을 알지 못하겠느냐? 반드시 내가 광야의 길을 사막의 강을 내리라. 광야에 어떻게 강이 만들어집니까? 사막에 어떻게 강이 만들어집니까? 하나님이 하시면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선물을 주십니다. 보라, 내가 새 일을 행하리라. 부활신앙을 가진 사람들은 이 새 일에 대한 기대를 가지고 하루하루를 살아가는 사람들입니다. 오늘 바로 이 시간이 시작입니다.
하나님이 새 일을 시작하는 이 일은 우리가 하나님으로부터 부활의 능력을 받았을 때 가능한 것입니다. 죽음을 넘어갑니다. 실패를 뛰어넘습니다. 패배도 절망도 없는 삶을 살아가게 됩니다. 그리고 우리 안에서 하나님이 주시는 새로운 생명이 잉태하는 놀라운 일이 벌어집니다. 오늘도 이 부활의 능력으로 살아가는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합니다.